프랭클프랭크린 D. 루즈벨트 미국 대통령. 미국의 삼십이 대 대통령인 프랭클린 D. 루즈벨트는 흔히 에프디알로 불리는데 대공황과 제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가장 어려운 시기를 겪으며 미국을 이끈 선구적인 지도자였습니다. 그의 웅변과 강력한 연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큰 반향을 일으키며 용기, 연민, 인내라는 변치 않는 가치를 일깨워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두려움 그 자체뿐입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의 취임 연설에 나오는 이 유명한 인용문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자신감과 용기의 힘에 대한 그의 믿음을 반영합니다. 우리의 진보에 대한 시험은 많이 가진 사람들에게 더 많은 것을 더해주는 것이 아니라 너무 적게 가진 사람들에게 충분한 것을 제공하는지 여부입니다. 루스벨트가 강조한 경제적 불평등 해소와 사회 복지 보장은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한 그의 노력을 잘 보여줍니다. 우리가 항상 청소년을 위해 미래를 만들 수는 없지만 미래를 위해 청소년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교육에 투자하고 젊은 세대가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겠다는 루즈벨트의 신념을 담고 있습니다. 행복은 성취의 기쁨과 창의적인 노력의 스릴에 있습니다. 루스벨트가 노력과 창의적인 노력을 통한 개인적 성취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은 개인 기여의 고유한 가치에 대한 그의 신념을 반영합니다. 그 강이 바다에서 길을 잃듯 미덕은 이기심에 의해 사라집니다. 루즈벨트의 이 말은 도덕적 가치의 침식에 대한 그의 우려와 개인이 자기중심적인 추구보다 더 큰 선을 우선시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민주주의는 자신의 선택을 표현하는 사람들이 현명하게 선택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루즈벨트는 민주주의 체제의 성공에 있어 정부에 입각하고 참여하는 시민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내일의 실현을 가로막는 유일한 한계는 오늘에 대한 우리의 의심일 것입니다. 루즈벨트의 이 말은 불확실성 속에서도 낙관주의와 미래 지향적 사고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 자유는 모든 곳에서 인권의 우위를 의미합니다. 인권과 자유에 대한 루즈벨트의 헌신은 이 인용문에서 잘 드러나며 이러한 원칙의 보편성에 대한 그의 믿음을 강조합니다. 그 진정한 개인의 자유는 경제적 안정과 독립 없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경제적 안정과 개인의 자유가 상호 의존적이라는 루즈벨트의 인식은 모든 시민을 위한 안전망을 보장하려는 그의 헌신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모든 억압, 불의, 증오가 우리 문명을 공격하기 위해 고안된 쐐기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분열과 편견의 파괴적인 본질에 대한 루즈벨트의 이해와 그러한 위협에 직면한 단결의 중요성을 반영합니다. 그 장미 덤불에는 가시가 있기 때문에 불평할 수도 있고 가시에는 장미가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도 있습니다. 루즈벨트의 명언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아름다움과 희망을 찾을 수 있는 긍정적인 시각과 능력을 장려합니다. 우리의 진보에 대한 시험은 많이 가진 사람들에게 더 많은 것을 더해주는 것이 아니라 너무 적게 가진 사람들에게도 충분히 제공하는지 여부입니다. 루즈벨트의 이 말은 사회 발전의 척도로서 부의 재분배와 사회정의 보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배경이 무엇이든 모든 시민의 시민권과 시민의 자유를 꼼꼼하게 보호해야 합니다. 모든 억압, 불의 증오는 우리 문명을 공격하기 위해 고안된 쐐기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민권을 보호하고 사회 화합을 도모하기 위한 루즈벨트의 노력은 이 인용문에서 잘 드러납니다. 그 당신이 동의하는 사람들이 말할 수 있도록 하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의 권리를 지지하는 것입니다. 루즈벨트의 이 말은 언론의 자유가 근본적으로 중요하며 의견이 다르더라도 모두를 위해 언론의 자유를 보호해야 한다는 그의 신념을 강조합니다. 인간과 자연은 함께 협력해야 합니다. 자연의 자원이 균형을 잃으면 인간의 삶도 균형을 잃게 됩니다. 인간 활동과 환경 보존 사이의 상호 연관성에 대한 루즈벨트의 이해를 반영합니다. 토양을 파괴하는 국가는 스스로를 파괴한다. 루즈벨트의 이 말은 지속 가능한 농업과 책임감 있는 토지 관리가 국가의 안녕을 지키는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프랭클린 D. 루즈벨트의 명언을 통해 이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그의 유산이 대통령직을 훨씬 뛰어넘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루스벨트의 명언은 우리 사회를 형성하는 변치 않는 원칙을 시대를 초월하여 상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통합에 대한 그의 요청, 사회 정의에 대한 그의 헌신, 불굴의 인류 정신에 대한 그의 믿음 등 루즈벨트의 말은 우리 각자의 삶에서 계속해서 영감과 지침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과 다음 세대를 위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면서 루스벨트의 지혜를 가슴에 새겨봅시다.